안녕하세요. 성근이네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4월 13일인데요. 아침부터 뭘 하고 있냐면, 제가 고추밭이랑 아주 콩밭까지 다 그냥 비닐까지 다 씌워놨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대로 그냥 방치를 하면 헛골에 풀이 엄청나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헛골에다가 제초제를 쳤는데, 제초제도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제초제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선택성, 비선택성, 그 다음에 뭐 발아억제제 뭐 이런 거 종류가 여러 가지거든요. 그래서 헛골에다가 비선택성 바스타 계열이랑 그 다음에 그 발아 억제제 있잖아요. 풀 안 올라오게 하는 거, 그 스톰프를 섞어서 이제 지금 헛골에다가 쳤거든요. 월요일날 또 비가 온다 그래갖고서 비가 오면은 이 풀씨들이 바로 또 올라옵니다. 그래서 완전히 풀밭이 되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종류를 희석을 해갖고서 제초제를 전동 분무기를 이용해서 헛골에다가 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한 바닥밖에 안 쳤는데 오늘 내로 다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제 한 통 치고 또 친구네 또 비닐 씌우러 가야 돼 갖고서 비닐을 씌워주고 이따 점심 먹고 다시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쳐보니까 한 밭대기당 한 통이면 되겠네요. 보니까 20리터 한 통이면 되겠더라고요. 300평 치는데 한 통 딱 들어가네요, 보니까. 그리고 이제 또 말씀드릴 거는 그 두더지 있잖아요. 두더지. 지금 여기가 이제 감자 심은 밭이거든요. 감자 이제 4골 심었다 그랬는데 작년에 진짜 두더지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두더지 때문에 이 고구마하고 감자가 제대로 되지를 않았어요. 얘네들이 막 이 진짜 고랑에다가 굴을 여기서부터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쫙 파놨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식물들이 뿌리를 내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자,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막 유튜브로 막 찾아갖고서 그 바람개비 있잖아요. 이게 뭐 두더지는 뭐 진동에 민감하다, 그 다음에 냄새에 취약하다, 뭐 이렇게 해갖고서 뭐 바람개비도 해보고, 그 다음에 그 인터넷에 파는 두더지 약 있잖아요. 두더지 약을 군데군데 막 넣어 놓기도 했는데 전혀 소용이 없더라고요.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그런데 이제 유튜브 보다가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이제 다른 유튜버가 이제 찍은 그 영상을 막 보면서 있었는데 그 댓글에다가 어떤 분이 나프탈렌이 직방이라 그래갖고서 제가 이제 저희 앞마당에 하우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테스트를 해봤어요. 작년에는 진짜 두더지가 막 여기저기 엄청 많이 출몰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하우스에서 테스트를 했는데 전혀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 밭을 다 장만하고 이제 뭐 감자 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그냥 여기 가장자리 있잖아요. 가장자리. 자, 골 끝에, 여기 끝에, 저쪽 끝에 해가서 이렇게 사각형으로 테두리로 해서 한 골 한 골마다 이렇게 제가 이거 일주일 전에 넣어놓은 거거든요. 나프탈렌이. 저는 이게 휘발성이 좀 강해서 빨리 날아갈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일주일 됐는데 거의 뭐 그대로예요. 아, 원래 손으로 만지면 안 되는데 사람 냄새를 싫어한다 그러더라고. 그런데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한번 파봤어요. 근데 그대로예요 지금. 이 냄새가 워낙 심해갖고서 두더지들이 다 이제 식구들을 데리고 다른 밭으로 이사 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골마다 이게 가장자리는 다 넣어놨어요. 이게 나프탈렌 얼마 비싸지도 않아요. 저기 다이소 같은 데 가면 30개짜리 있잖아요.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그 알 사이즈로 3.5g 짜리인데 30개짜리 1,000원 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여기 뭐 다 해봐야 몇 개 들어가지도 않아요. 이게 30골 정도, 30골 조금 넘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장자리만 했으니까 100개도 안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고라니하고 막 돼지 같은 것도 출몰할 수 있으니까, 이제 고라니하고 이제 돼지 같은 것도 냄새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페트병 옆에 구멍 따갖고 이제 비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이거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한 세 알씩, 세 알 정도 넣어놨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자 보시면 거의 뭐 아직 일주일 넘었는데 아직 그대로예요. 거의. 휘발성이 굉장히 강하면 금방 날아가겠지만 이게 그렇게 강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최소 뭐 한 달 이상도 넘겨갈 것 같아요. 화장실에 걸어 놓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냄새가 정말 지독해가서 두더지하고 아직 고라니도 출몰 안 했어요. 여기가 고라니도 엄청 많이 내려오는 밭이거든요. 저쪽 이렇게 도로가 위에 바로 옆에 산이라, 저희 동네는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요, 전부 다. 그래서 고라니들이 굉장히 많이 출몰 하거든요. 그런데 이거 걸어 놓은 이후로 지금 고라니도 안 들어오고 있어요, 밭에. 그리고 두더지 자국도 전혀 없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두더지나 멧돼지, 그 다음에 고라니 뭐 이런 게 출몰하면, 고라니하고 멧돼지 이런 거는 이렇게 저 페트병에다 이렇게 담아서 한 3개 정도 담았거든요. 저는 3개 정도 담아서 이렇게 군데군데, 저기 보시면 저기 저쪽에도 있잖아요. 지금 가장자리에 몇 개 꽂아놨어요. 지금 한 7, 8개 꽂아놨거든요, 이렇게 밭 주변으로. 그리고 이제 나프탈렌은 이제 가장자리 골마다 끝과 끝에 거기다가 이제 하나씩 넣어놓고 이러니까 지금 아직까지 피해는 없어요. 일주일 좀 넘었는데 아직 피해는 없습니다. 그래서 나프탈렌이 직방인 것 같네요. 암튼 그리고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 여기 수안보인데 아직 벚꽃이 아직 많이 있어요. 이제 막 떨어지긴 하는데, 수안보는 어제서부터 일요일까지 금, 토, 일 이렇게 온천제라고 이제 축제하거든요. 벚꽃도 뭐 보시고 막 이렇게 하시면 좋은데, 아무튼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놀러 가기 진짜 정말 딱 좋은 날씨네요. 바람도 오늘 보니까 바람도 없더라고요. 보니까 바람도 없고 완전 진짜 초여름 날씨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놀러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늘 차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